꼬마들의 미술 간식 꼬마 빵.
멀어서 못 먹는 거야? 내가 먹여줄까? 내 고기 건들지 마라. 어서 먹어. 건들지 마라 했다. 경고했지? 으아! 엄마. 꼬미야, 미안해. Oh my God, strange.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호호호호. 초롱이 녀석. 죄송해요. 저도 모르게 그만. 너 아주 안 되겠구나. 응? 철컹철컹 해야겠어 아주 그냥. 안 열어줄 거야 그냥. 밥도 안 줄까 보다 그냥. 치, 알겠어요. 제가 나가면 되죠. 영원히 나갈게요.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혼자 있는 게야. 집을 나온 게야. 오호, 가만히 있어봐라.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보세요.
아, 살려주세요. 뭐야 이게? 꼬미야 도와줘. 꼬미야 보고 싶어. 무서워. <laughs> 아, 안 돼! 결국 내 차례인 건가? 어떡해.
무서워하지 마. 우린 너희를 구하러 온 사람들이야.
초롱아, 꼬미야. <laughs> 미안해. 많이 무서웠지? 다행이야. 너 다시 만나서. 꼬미야. 여러분 모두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부탁해요.